시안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 어, 소안탑이라고 작은 기러기가 있는 탑, 저쪽에 또 대안탑이라고 있다는데 그쪽은 아직 못 들어가 봤고요. 어, 내일 방문해 보겠습니다. 소안탑. 음, 무료 입장인데 그래도 표는 끊어야 되고요. 어, 세계문화유산 유네스코에서 지정한 소안탑, 어, 전국 제일 비중 어, 중점 문물 보호단위 어, 소안탑 중화인민공화국 국무원에서 예, 조감도가 있는데 이 중에 저 십 번 소안탑이 핵심, 거기를 향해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금요일 아침인데도 뭐 많네요, 관광객이. 어, 어, 제일 늦게 나타나는 줄 알았더니 소안탑이 제일 먼저 나타나네. 음, 무너진 건 무너진 대로 유네스코에서 지정할 정도니까 그 가치는 국제적으로 공인된 거고.
이 옆쪽에 서가지고 저 끝까지 나오게 하면 되겠다. 저 꼬맹이 침대 같은데, 그치? 꼬맹이보다 더 앞에 서도 돼.
어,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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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안탑입니다. 여기 단체로 온 손님들이 어, 설명을 좀 열심히 듣고 있는데, 어, 비도 또 이슬비 정도는 지금 내리기 시작했고요. 음, 여기는 자그마한 대나무 숲입니다. 그래서 종소리가 들리네. 여기는 작은 탑들이 꽤 많고 이런 기와 지붕을 한 건물들도 꽤 많네요.
뭐 나무에 국혼이라는 푯말도 붙여놓고, 우리가 얘기하는 국보를 뜻하나? 대웅보전. 아, 불교 시설이네요. 대웅보전. 누가 두드리는 것 같아, 어디서? 저거 체험하려면 또 십이 원씩 내야 돼.
음. 아이고 참네. 화산 다시 가자는 사람이 지금 십이 원이 아까워가지고 하는 소리야? 아이고 미치겠네.
대동 가면 사람 먹으니.
이 양반 돈 가치는 참 아깝다.
그 미국에서는 아이비리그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좋은 뜻으로 다 쓰이는데 한국에서는 이게 폐허를 뜻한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런데 말을 잘하니까.
예.
그만하라고 그래. 돈 더 내야 돼. 어, 여보야. 세 번. 세 번. 세 번.
뭐 기복이고 뭐고 정신이 다 사라져 저기 가니까.
어, 자기는 아주 종을 부수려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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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이 쇼비 기준이 뭐냐면 말
어.
십 원에 세 번.
음. 아, 세 번이야? 그럼 여섯 번 했어 내가? <laughs> 달월 옆에 저 집가짜도 아닌 것 같고 저거 뭐야?
그죠? 집가짜 옆에 달월면은 진짜
어, 어. 중요해.
어.
요, 요거 이제 빠져나가고 난 이제 찍으면 참 좋겠다.
위에. 그죠? 밑에는 글자는 없었죠. 그대로 아니고 위에 있는 그죠?
어.
여기 이제 원숭이 같은 원숭이냐 뭐냐. 요거 원숭이 느낌이잖아, 그치?
음.
저 주인이 다른 거.
어.
사실 저거 돈 벌자고 그 문화재 이거 안 해보는 좀 느끼는 진짜 문화재.
음.
박물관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하나의 건물 안에 이것저것 뭐 있는 줄 알았더니 이 거의 큰 공원 전체가 박물관인가 봐요. 박물관, 이 안에 박물관이 따로 있는지 모르겠는데 시안 박물원이라고 했네요. 박물원. 어, 아, 동물 조각상들이 있네요. 음, 저쪽에 뭐 거북이부터 뭐 이쪽에 말이나 이런 것까지 다양한 동물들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박물관이 아니라 박물원이네요. 박물관은, 박물원이, 시안박물원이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음, 시안박물원 안에 있는, 에, 박물원 건물에 들어왔는데, 어, 에, 시안 뮤지엄이라고 영어로 해놓고 박물원이라고 돼 있어요. 어, 박물관하고 좀 일반 박물관하고 좀 달라요. 이게 이렇게 무슨 전시되어 있는 것도 있겠지만 전체가 정원처럼 공원처럼 큼직하게 함께 조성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이건 뭐, 뭔 일이 벌어졌는데? 어, 아, 왜 이렇게 삥 둘러 서 있지? 어, 아, 뭐 지도에 대한 설명인 것 같네요.
的这个啊，就是隋炀帝的这个表哥， <laughs> 所以他们是亲戚关系哈。
음,
那当时派人留守呢，把隋隋炀帝推翻了之后，接下来就是这样一个
명청시안 수나라 수당 장안,
经常说大唐盛世，对不对？
음, 이쪽에, 어, 지도를 그려놓고 바닥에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네요.
唐长安城位置在哪里呢？
음, 불상, 어, 역사 박물관이다 보니까 단체로 온 관람객들이 해설 듣느라고 모여 있습니다. 음, 이어폰도 다 끼고 이렇게. 중국의 관광 스타일은 이렇습니다. 음, 한 팀이 아니고 여러 팀이에요. 그래서 각자 각자 해설을 하기 때문에 어, 팀마다 다 별도의 이어폰을 제공하고 가이드 해설사들이 어, 안내를 하고 하죠. 가는 데마다 이렇게 어, 해설을 듣는 벽에 이런 지도들이 표시되어 있고, 어, 해설 듣는 사람들이 어, 있습니다. 음. 어, 어, 일반 박물관이라기보다는 막 거의 돗대기 시장에 가까울 정도라 뭐 소란하고 어, 여기저기서 해설하기 바쁘고. 아,
그래서 그래서 그 역사박물관 거기도 막 시끄럽고
와,
여기도 진짜 장난 아니네.
금요일 오전인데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사람들 숫자가 이렇게 음, 전시물 하나만 있으면 그냥
진짜 대단해.
어, 음, 해설에 대한 관심, 주나라, 진나라 문명, 그 시대의 문명이라고 그러는데 여기도 뭐 해설사의 설명을 듣는 사람들의 그 진지함이 대단합니다. 한나라, 당나라 시대의 문명, 관심. 음, 조용하기를 기대하는 거는 무리입니다. 음. 아이고, 이건 뭐 진짜 돗대기 시장이지 이거.
어, 요거 엄- 엄청 특이하다.
어, 음,
남기. 아, 요거는 저기야. 병마용 거기는 등신이야.
음,
등 같은 우리 인간, 아, 우리 사람하고 같은 사이즈.
음,
이거는 소형이잖아.
아,
이거는 아마 무덤 속에 넣는 토용, 토용.
음, 음,
哪里呢？代表的是前面这两位啊，前面那三位，旁边两位，一人手里面拿着一个木刀，因为他是贵族的仪仗队。
음,
贵族呢，在出仪仗的时候呢，会把老百姓往两边赶。
음. 구경하는 것도 힘들어. 이게 대안탑, 음, 아까 우리가 본 건 소안탑.
저기 있는 거.
음.